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남편에게는 위로 두 살 터울의 누나가 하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되어버렸죠. 왜 그런 사이가 되었냐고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집은 대학교 학비를 대줄 만큼 넉넉하지 않은 집안이었습니다. 남들처럼 대학 시절을 즐기진 못했지만 부모님께 손 벌리지 않고 제 스스로 학비를 벌어서 다녔습니다. 짧은 시간에 고수익을 벌기 위해선 학생들 과외만한 알바가 없었죠. 나름 가르치던 아이들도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짭짤한 수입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대학 졸업과 동시에 취업을 해야 하는 형편이었기에 이곳저곳 면접을 보았지만 탈락의 고배를 마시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동네 학원에서 강사를 구한다는 구인 광고를 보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시작해 업으로 삼게 되었죠. 큰 돈을 벌지는 않았지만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 제 적성에도 잘 맞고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의 남편을 만나면서 아이를 갖게 되며 자연스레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육아에 전념하다 보니 어느새 세월이 지나 아이는 다섯 살이 되어버렸죠. 아이가 크면서 슬슬 가계부담도 생겨 저도 일을 알아보게 되더라고요. 파트타임을 하려다가도 아이의 스케줄도 있다 보니 선뜻 일자리 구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시누이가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올케 학원 강사도 했었고 과외 경력도 꽤 있다면서 혹시 우리 애들 과외 좀 해줄 수 있어? 선생님 구하려는데 괜찮은 사람 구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 올케만 괜찮다면 애들 과외 좀 부탁할게. 생각해보고 연락 줘. 하는 거죠. 마침 일을 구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딱 맞춰서 형님한테 연락이 와 어찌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앞으로 펼쳐질 일은 상상하지도 못했죠. 형님의 전화를 받고 오랜만에 아이들 가르칠 생각을 하니 설레었습니다. 물론 제 아이 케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조건이어서 거절할 이유가 없는 제안이었죠. 아이들은 초등학생 고학년 한 명과 중학생 한 명으로 남자아이들입니다. 아이들을 조카가 아닌 학생으로 대하려니 저도 처음에는 적응하기 바빴죠. 그로부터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아이들 수업이 끝나 정리하고 집에 가려던 때 전화벨이 울리더라고요. 전화를 받아보니 형님이었습니다. 올케, 미안한데 혹시 시간 괜찮으면 애들 저녁 좀 챙겨줄 수 있어? 진짜 미안해. 갑자기 회사 부장님 아버지가 돌아가셨지 뭐야. 회사 업무도 밀렸는데 부모상이라 안 갈 수도 없고 난처해졌어. 그냥 냉장고에서 반찬만 꺼내주고 국만 데워서 챙겨줘. 부탁할게 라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지금 지훈인 저희 친정엄마 집에서 놀고 있어요. 아이들 밥은 걱정 마시고 일 보고 오세요. 밥은 챙겨주고 갈게요. 라며 대답했죠.
사실 저도 아이 키우는 입장이다 보니 워킹맘들이 일하느라 아이 케어하느라 힘든 거 알기에 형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형님의 전화를 끊고 냉장고를 열어보는데 반찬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냉장고 안에는 달걀과 김치뿐이었고 형님이 말한 국은 바닥이 훤히 보이는 미역국뿐이었습니다. 심지어 미역국은 쉬기까지 했더라고요. 차마 조카들에게 먹일 수 없을 것 같아 저는 부랴부랴 김치찌개와 계란말이를 해줬습니다. 아이들은 외숙모 진짜 맛있어요. 우리 엄마는 요즘 바빠서 맨날 컵라면만 주는데 하며 아이들은 맛있게 밥을 먹었습니다. 엄마가 바쁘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저는 아이들이 다 먹은 그릇까지 설거지 해주고 집으로 갔습니다. 아이들 가르치고 밥 해주고 설거지하느라 기운이 딸리더라고요. 형님은 그날 이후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야근한다는 핑계로 아이들 저녁밥을 부탁했습니다. 저도 몇 번 들어주다가 점점 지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아이들 가르치러 가는 길 형님에게서 카톡이 왔습니다. 올케, 내가 중요한 회의 중이라 전화하기 힘들어서 이렇게 톡을 남겨. 오늘 회의가 인사고과에 반영되는 중요한 회의인데 생각보다 너무 길어진다. 올케 친정엄마한테 지훈이 맡기고 우리 애들 저녁밥 좀 챙겨줘. 부탁할게. 하고 전화도 없이 달랑 카톡만 보내더라고요. 톡을 보자마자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었는지 몰라요. 이렇게 중요한 일이면 미리 말을 해주던가. 심지어 저희 애를 친정엄마한테 맡기라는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기분이 나빠서 답장을 했습니다. 형님, 저희 엄마 일 있으셔서 못 맡겨요. 오늘은 제가 꼭 봐야 해요. 그리고 저 아이들 과외 선생님이에요. 이런 부탁은 전화로 미리 연락을 주셨어야죠. 갑자기 톡만 보내시고 툭하면 애들 저녁밥 챙겨달라고 하시는데 좀 당황스럽네요. 하고 말이죠. 형님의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가르치고 집에 가려는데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시어머니는 너는 형님이 워킹맘인데 불쌍하지도 않니? 걔가 오죽하면 힘들어서 나한테 전화를 해. 애들 밥 차려주는 게 얼마나 어렵다고 반찬도 다 있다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니? 따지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어머니, 형님이 무슨 말을 하신지 모르겠는데요. 미리 연락을 준 것도 아니고 갑자기 수업 십 분 전에 톡 하나 딸랑 보내면서 애들 봐달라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해요? 저희 엄마한테 지훈이 맡기라고 하고 자기 애들 밥 챙기라는 형님이 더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리고 형님이 그 전에 부탁했을 때도 분명 냉장고에 반찬만 꺼내주면 된다 했는데 반찬은커녕 김치랑 달걀 뿐이었어요. 그날 제가 애들 찌개랑 밥 해먹였어요. 애들 저녁밥 부탁한 것도 한두 번 아니에요. 정확한 상황 알고 저한테 전화하신 거 맞으세요? 저도 참지 않고 할 말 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되레 너는 지금 그럼 우리 애가 거짓말이라도 했다는 거니? 그리고 조카 밥 차려주는 게 얼마나 힘들다고 그렇게 생색을 내고 싶니? 됐다, 됐어. 넌 집에나 가서 지훈이나 봐라. 너가 이렇게 야박한 애인 줄 다시 한번 알게 되었구나. 하면서 본인 말만 하고 전화를 끊어버리셨습니다. 전 집으로 들어와 남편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말했습니다. 막무가내 형님과 어머니의 태도에 화가 났습니다. 남편은 톡을 본 후 시누이에게 전화를 걸더라고요. 시누이는 바쁜지 전화도 안 받았습니다. 남편은 누나랑 매형은 애들 케어를 어떻게 하는 거지? 당신은 신경 쓰지 마. 엄마가 제대로 알지도 않고 누나 말만 듣고 저러는 것 같은데 내가 알아서 할게. 그리고 조카들 과외하려다가 누나랑 사이만 나빠지겠어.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차라리 지훈이한테 신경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괜히 당신만 힘들어지잖아. 말하더라고요. 나는 조금이라도 가게 보탬 되려고 한 거지. 형님도 형님이지만 어머니한테도 서운하네. 내가 형님한테는 과외 정리하겠다고 할게. 나만 억울해졌으니깐 당신은 어머니한테 상황 전달 정확하게 해줘. 하고 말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형님한테 연락하려는 찰나 형님이 먼저 전화를 걸더라고요. 형님은 올케 어제 내가 그렇게 톡까지 했는데 결국엔 우리 애들 밥 굶겼더라? 조카들 밥 굶기니깐 좋아? 그리고 엄마한테 들었어. 따박따박 말대답했다며. 올케는 시댁을 얼마나 우습게 알길래 그따위로 행동해? 내가 윗사람이지만 고개 숙여 부탁까지 했는데도 감히 무시를 해? 그리고 애 하나 키우면서 애들 키우는 워킹맘인 내가 불쌍하지도 않아. 어려울 때 서로 돕고 사는 게 가족이지. 올케는 어떻게 본인만 알아? 진짜 서운하다. 앞으로 우리 애들 올케한테 과외 맡길 생각도 없으니 다신 오지도 마. 그리고 이번 달은 세 번만 수업했으니깐 전액 환불해줘. 계좌번호는 문자로 넣을게. 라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더라고요. 저는 화가 나. 형님, 말은 바로 하셔야죠. 조카들 굶기긴 누가 굶겨요. 솔직히 처음에 연락 와서 애들 밥 챙기라 했을 때 냉장고에 반찬도 없었어요. 애들 굶긴 건 형님이시겠죠. 애들이 오죽하면 맨날 컵라면만 먹는다고 하겠어요? 그리고 어머니한테 어떻게 이야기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얘기하실 거면 본인 입장에서만 말하지 마시고 형님이 하신 행동도 말하셨어야죠. 괜히 오해만 생기잖아요. 형님이야말로 사돈 어른인 저희 엄마를 얼마나 우습게 하셨으면 지훈이 맡기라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형님도 애초에 어머니한테 형님네 애들을 맡기셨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저 애들 과외 선생님으로 고용된 거지. 애들 밥 챙겨주는 도우미 선생님으로 고용된 거 아니에요. 이번 달 주신 수업료는 삼 회분 제외하고 보낼게요. 제가 애들 수업 안 한 것도 아니고 왜 그걸 빼고 달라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학생들 그렇게 가르쳐봤지만 과외비 먹튀는 처음이네요. 억지 그만 부리시고요. 전 할 말 없으니깐 이만 끊겠습니다. 형님 말에 하나하나 반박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도 기분이 나빠서 남편과 상의해 오 년째 시댁 방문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남편은 제 의사를 존중해 주었고 어머님이 형님 말만 듣고 한 행동에 본인도 실망했다고 하더라고요. 이후 시누이는 그동안 회사에서 야근이라는 핑계로 아이들 케어도 제대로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십 년 동안 회사 부장과 내연관계로 바람이 났다가 걸려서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아이들 양육권도 뺏기고 부장 와이프가 회사까지 찾아오는 바람에 한바탕 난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회사에서도 잘리고 시어머니 집으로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백수된 시누이 때문에 골치 아프다며 남편에게 툭하면 하소연한다고 했죠. 결국 남편도 시어머니 한탄이 지겨워 연락을 안 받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시누이가 야근이라고 핑계댄 것도 바람나서 연애하느라 거짓말한 게 아닌가 싶죠. 시누이가 백수가 된 사이 저는 아이들 가르치던 능력을 발휘해 자그마한 공부방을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나름 동네에서 소문이나 학생도 꾸준히 늘고 있죠. 현재 저는 제 아이도 열심히 케어하면서 당당한 워킹맘으로 살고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남편과 같이 방문한 시댁. 고왔던 시누이는 어디 가고 살만 뒤룩뒤룩 찐 모습에 꼴이 말이 아니었죠. 다 늙은 시어머니는 젊어서도 고생하고 지금도 시누이를 키우느라 화병에 약을 달고 산다고 합니다. 그렇게 예뻐하던 지 딸과 앞으로 평생 함께 살려면 건강하셔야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